유혜지 기자, 흥국생명 소속 이재영, 이다영 선수가 학교 폭력 논란에 휩싸인 가운데 이다영의 팬이었던 네티즌이 공개한 인스타그램 DM 내용이 주목받 10일 각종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이다영 탈덕한 팬이 푼 DM이라는 제목으로 글이 게재됐다. 이 글에는 과거 이다영과 이다영의 팬이 나눈 대화 내용이 당시 이다영 팬은 다름이 아니라 다영 선수님이 남자친구분과 찍은 사진에 지나가던 행인분이 올라왔는데 엉덩이 언급하고 사진 자체가 민망하게 나와서 이렇게 공개적인 곳에 올리는 건 아닌 것 같아 DM 보낸다고 말해. 이어 제가 프로불편러 같이 보일 수는 있지만 다른 사람들한테도 물어보니 저 사진 본인이 본다면 많이 속상할 것 같다고 한다. 혹시 괜찮으시다면 사진을 크롭해서 올리시는 건 어떨까 한다고 조심스레 의견을 전했. 당시 이다영은 전 남자친구와 찍은 사진을 인스타그램에 업로드했고, 그 사진에는 일반인의 신체의 일부가 노출돼 몇몇 네티즌들이 조롱성 댓글을 게재. 이에 대해 이다영은 나의 신경 끄세요라며 별게 다 속상하신가 보다. 눈이 좀 다 민망하게 보시나 보다. 감사하다는 답변과 함께 해당 네티즌을 차단했다. 한편 10일 온라인 커뮤니티 네이트판에는 현직 배구선수 학폭 피해자들입니다라는 제목의 장문의 글이 게재됐다. 작성자는 초등학교 현수막이 걸린 단체 사진과 중고등학교쯤으로 추정되는 배구부 단체 사진도 첨부. 작성자는 10년이나 지난 일이라 잊고 살까도 생각해봤지만 가해자가 자신이 저질렀던 행동은 생각하지 않고 SNS에 올린 게시물을 보고 그때의 기억이 스치면서 가해자가 자신을 돌아보길 바라는 마음으로 용기를 내서 이렇게 글을 쓴다고. 이어 많은 시간이 흘렀지만 여전히 그 가해자들로 인해서 트라우마를 가지고 살아가고 있다면서 하지만 가해자들은 본인들이 했던 행동들은 새까맣게 잊고 있는 것 같다고 말했다. 아울러 작성자는 가해자 측에서 저희 글을 보고 먼저 연락이 왔고 사과문과 직접 찾아와서 사과를 하겠다고 했다며 피해자들은 사과문이 확인된 후에 글을 내리려 한다고. 이 글을 본 일부 네티즌들은 이재영과 이다영을 가해자라고 추측하고 실명까지 거론한 상태지만 두 사람은 현재 아무런 입장도 밝히지 않고